안녕하세요. 오늘은 색종이 12장으로 별 모양의 입체 도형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큰 색종이를 이용하면 큰 별 모양이 나오고요. 작은 색종이를 이용하면 작은 별 모양이 <laughs> 나오는데, 저는 큰 색종이의 4분의 1 정도 되는 이 작은 색종이로 작은 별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작은 색종이는 큰 색종이를 잘라서 써도 되고요. 이렇게 작은 색종이만 따로 판매가 되니까 취향대로 크게 만들든 작게 만들든 잘라 만들든 한번 도전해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을 접습니다. 그리고 접은 선을 따라서 양쪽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접은 걸 다 펴주시고 90도 정도 돌려서 반만 접습니다. 자, 이제 삼각형으로 접을 건데요. 요 중심 부분을 손톱으로 살짝 누른 다음에 요 뾰족한 부분이 요 접힌 선에 오도록 자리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뾰족해야 되고요. 이쪽도 뾰족한 부분이 접힌 선에 닿아야 됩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손톱으로 가운데 부분을 살짝 눌러주시고 이렇게 접으면 뾰족하게 이쪽이 나와요. 그리고 이 끝이 접힌 선에 오도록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쪽 양쪽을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고요. 자, 접은 부분을 다시 펴서 반대로도 접습니다. 다시 피세요. 그리고 이제 이 접힌 부분을 가운데로 쏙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잡고 벌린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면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반대쪽도 벌린 다음에 눌러서 가운데로 넣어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되도록. 그 다음 양쪽에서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뒤집어서 역시 가운데 쪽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색깔의 경계가 되는 부분이 있죠? 경계가 되는 선을 따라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자, 이 접힌 부분을 살짝 펴서 90도 정도가 되도록 펴주세요. 이렇게 세워질 수 있을 정도로. 자, 이런 식으로 총 12개를 만드는 거예요. 저는 미리 4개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4개를 끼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끼울 때는 요 부분이 다른 유닛의 요 사이로 쑥 들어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 부분이 다른 유닛의 요 벌어진 틈 사이로 쑥 들어가는 거예요. 자, 다음 것도 한번 넣어볼까요? 요 사이로 쏙. 아, 떨어졌네요. 다시 한번 이걸 이쪽에다 연결해 볼게요. 쏙. 자, 보시면 하나를 더 연결하면 사각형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밑에서 넣지 않고 옆에서 넣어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옆에서 넣고 이걸 벌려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요거를 이쪽으로 넣으면, 자, 넣고 이거를 반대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벌려서 넣어주면 돼요. 자, 보시면 사각형 모양이 나왔죠? 어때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4개가 모여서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전체적인 별 모양을 나중에 만들어 보시면 알겠지만 이 면에 삼각형이 나와야 되고요. 요 면에 삼각형, 또 이 면에 삼각형, 이 면에 삼각형, 각각 4개의 삼각형이 서로 얽혀져 있는 모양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총 12장을 접어서 방금 끼운 것처럼 끼우면 별 모양의 입체 도형이 완성됩니다. 제가 나머지 것들도 접어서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8장을 끼워봤어요. 끼워봤더니 이런 모양이 나왔네요. 자, 이렇게 삼각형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 하나가 덜 만들어졌죠? 이걸 이쪽 끼우면 삼각형 모양의 면이 나오고요. 또 이쪽도 이렇게 끼우면 삼각형 모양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삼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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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이 되도록 끼워주면 됩니다. 자, 나머지 4장도 끼워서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삼각형 모양이 나왔나요? 삼각형이고, 이렇게 봐도 삼각형이고, 이렇게 봐도 삼각형이고, 다 이렇게 평면 삼각형이 여러 개가 끼워져서 별과 같은 모양이 됐습니다. 자, 지금 11개를 결합한 거고요. 마지막 한 개를 여기다가 결합하면은 전체적으로 별 모양이 나타납니다. 자, 이 마지막 한 개를 여기다가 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끼워주시고요. 이 하얀색이 보이지 않도록 안쪽으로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조심해서 한번 끼워 볼까요? 잘 끼워지지 않을 경우에는 핀셋이나 바늘 같은 걸 이용해서 도움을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마지막 거라서 그런지 잘 끼워지진 않네요. 하나를 끼우니까 하나가 다시 나왔어요. <laughs> 자, 도전해 보겠습니다. 한쪽으로 들어가 버렸네요. 양쪽으로 들어가야지 이게 잘 빠지지가 않고 결착이 강한데, 지금 이거는 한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뗐습니다. 마지막 하나 여기가 남았습니다. 먼저 한쪽을 집어넣고요. 다른 쪽도 집어넣었습니다. 자, 다 집어넣었더니 여긴 제대로 안 들어갔네요. 이런 별 모양의 입체 도형이 완성됐습니다. 어때요? 끼워 넣기는 조금 힘들어도 만들고 나면 아주 멋진 별 모양의 입체 도형이 완성이 됩니다.